어느 날 티비에 신께서 서른한 살의 평범한 보험사 직원인 아이크 시몬과 대화를 하시겠다는 뉴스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창조주가 인간과 인터뷰에 응한 것도 놀라운데 아이크라는 사람을 콕 집어서 진행자로 임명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Ike Interviews God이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드디어 약속된 시간, 아이크가 스피커 앞에 앉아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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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어려서부터 말을 걸고 싶었는데 이렇게 답을 듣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잠시 뒤 스피커에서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아이크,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이 세상을 지은 창조주니라. 그렇게 아첨할 필요 없다. 신은 무미건조한 목소리에 상당히 직설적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인터뷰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터뷰를 시작하기 직전 신이 지정한 변호사를 통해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인터뷰 주제와 관련해서 죽음, 삶의 이유, 선과 악, 창조, 기도, 성경 등 종교에 관한 질문은 일체 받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할 수 있는 질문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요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가령 탕수육을 먹을 때 찍어 먹어야 하나요? 부어 먹어야 하나요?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크에겐 산더미 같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입을 뗍니다. 실은 하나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지난 여름 제 아내가 유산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의 필수적인 일이었을까요? 그건 음식에 관한 질문이 아니지 않느냐. 신은 그의 개인적인 질문에 답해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습니다. 신께서 만드신 세상이 왜 이렇게 엉망인 거죠? 말해줄 수는 있지만 달라지는 건 없단다. 왜냐하면 넌 어차피 이십 분 뒤에 죽을 테니까. 난데없는 이야기에 아이크가 항변합니다. 네? 전 착하게 살았는데요. 내가 무슨 산타클로스인 줄 아니? 하지만 저 아내도 있어요. 너의 아내도 죽는다. 그리고 모두가 죽게 될 거야. 바로 오늘 지구를 멸망시킬 거거든. 아이크가 충격을 받습니다. 뭐라고요? 오늘 세상이 멸망한다고요? 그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실행할 거거든. 하지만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세상이 엉망이라고 말한 건 너야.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과 사람들을 만들 거야. 신의 황당한 답변에 말문이 막힙니다. 그럼 하나만 여쭤볼게요. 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왜 저와 인터뷰를 하시겠다고 한 거죠? 그건 너가 가장 평범하기 때문이지. 아이크, 내가 널 이 자리에 부른 이유는 너를 통해 사람들에게 내 말을 전하기 위함이란다. 가서 전하거라. 너희들은 피비린내 나는 공포와 지구가 멸망하는 폭발을 겪게 될 텐데 아무튼 간에 겁 미안하게 됐다.
한편 세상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티비에서는 신이 말을 걸어온 이유가 최신 신약 성경이라는 새로운 책을 홍보하기 위함이며, 그러니까 New Testament가 아니라 The Newest Testament, 그러니까 최신 신약 성경을 홍보하기 위함이며, 이미 유명 영화사에서 영화 제작을 위한 톱스타를 섭외했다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항상 날 슬프게 하는 건 세상을 멸망시키는 거란다 라는 말을 남기고 신은 지구 멸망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그때 아이크가 소리칩니다. 잠깐만요! 하나님 잠깐만요. 이십, 십구, 십팔. 잠깐만요 하나님. 인간들은 끔찍한 족속이 맞아요. 서로를 미워하고 혐오하는 건 물론이고 죽이기까지 해요. 그러니 잘 생각해 보세요. 십오, 십사. 신께서 직접 세상을 멸망시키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대신 해드릴 수 있어요. 구, 팔, 칠. 우리가 잘할 수 있는데 굳이 하나님 손을 더럽히실 필요가 없잖아요. 오래 걸리지도 않을 거예요. 그냥 지금 이대로만 살게 놔두면 몇 세대도 못 가서 어차피 멸망할 거예요. 사, 삼, 이. 손가락 하나 까딱하실 필요 없다니까요. 그 순간 다시 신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럼 빠르게 멸망시키겠다고 약속할 수 있어? 네, 신께 맹세할게요. 아이크는 극적으로 지구 멸망을 멈추고 온 인류를 구해낸 것이었습니다. 이제 신과의 인터뷰를 끝낸 그가 밖으로 걸어나와 전 세계 사람들 앞에서 중대 발표를 합니다. 웃는지 우는지 모를 묘한 표정을 지어 보이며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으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신께서는 우리가 아주 잘하고 있답니다. 지금처럼만 계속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영화의 끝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뒤통수를 한 대 세게 얻어맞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영화대로라면 지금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잘 먹고 있고요. 잘 살고 있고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결국 자멸하는 길임을 어렴풋하게 알고는 있겠지만 우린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어 하기에 세상은 우리더러 잘하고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와 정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방식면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실제로 하나님과 인터뷰한 사람들로서 이들은 다름 아닌 선견자, 예언자라고 불리는 선지자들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잘하고 있지 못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잘 살고 있지 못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수많은 선지자가 나옵니다. 최초의 선지자로 불렸던 모세로부터 마지막 구약 선지자인 세례 요한까지가 그러합니다. 신약 시대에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 한 분만큼은 틀림없는데요. 바로 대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달되고 전파된 말씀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지금처럼 계속해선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계속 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 시간 아모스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키고 바로잡아야 할 세 가지 중에 오늘은 첫 번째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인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이 사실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전혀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이 진리가 실은 엄청난 사건임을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몰랐으며 믿으려 하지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는 수많은 민족신 중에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이스라엘 이외의 민족에게는 전혀 관여하지 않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여호와가 다른 민족 일에 개입하는 것은 다른 민족이 이스라엘을 해치려 할 때뿐이었으며 이런 경우 철저한 응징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여호와의 권능은 이미 과거 이집트를 빠져나올 때 있었던 열 가지 재앙에서 확인되었죠. 그래서 이것이 이집트 신들과 여호와의 전쟁임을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집트 파라오는 인간이 아닌 신으로 숭배되었죠. 또한 사십 년 광야 생활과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는 전쟁 과정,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 즉 남유다의 웃시야 왕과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 눈부신 발전과 번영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다시 한번 증명되면서 더 이상 여호와의 권능 앞에 두려워할 적이 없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단 평화가 정착되고 나면 다른 민족에 대한 여호와의 영향력은 중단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민족에게는 각기 그 민족을 다스리는 고유의 민족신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렇듯 다른 민족과의 관계에서 여호와는 철저히 이스라엘의 편을 들었고 이스라엘의 이익을 위해서만 역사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요컨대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여호와의 소유였으며 여호와는 전적으로 이스라엘의 소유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아모스는 이처럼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스라엘의 편협한 믿음과 관점을 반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모스는 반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가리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즉 그가 볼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보면 그 뜻이 더 명확해집니다. 아모스는 여호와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온 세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이죠. 온 세계의 주인이신 하나님.
즉 여호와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민족신이 아니라 전 세계의 주인이시며 온 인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아모스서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란 표현이 단 한 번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흔하디 흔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용어 자체가 한 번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온 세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이죠. 즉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기에 어느 민족이라도 그분의 선민으로 택함 받을 수 있으며 이스라엘 역시 선민이라는 이유로 그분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이 범한 죄는 한층 엄격한 징벌이 가해졌는데요. 특권에는 더욱 큰 의무가 따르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인류가 이스라엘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니들은 다 지옥불의 땔감이야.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게 아니라 반대로 이스라엘이 온 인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다른 민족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아모스 구 장 칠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이 구스, 즉 에디오피아 사람들보다 나을 게 없다. 나을 게 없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냈듯이 다른 백성들도 똑같이 그렇게 했다. 블레셋, 즉 팔레스타인 사람을 갑돌, 그러니까 크레타에서 이끌어냈고, 아람 사람, 시리아 사람을 기르, 즉 다마스커스에서 이끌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누구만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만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말씀에 붙어있는 제목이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에게 특권이 없다. 그러므로 아모스는 전 인류, 각 민족을 동등하게 보았던 것입니다. 어느 민족도 어느 나라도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우열이 없어요. 그는 여호와를 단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닌 모든 나라의 하나님, 모든 민족의 하나님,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이해함으로써 구약에서 유일신 개념을 확립한 최초의 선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유일신이 나온 거예요. 자, 이제 오늘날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부분에 있어서 실수할 때가 있다, 아니 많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가령 하나님이 교회에만 계신다거나 믿는 자들에게만 역사하신다거나 라는 식으로 말이죠. 불과 몇 년 전입니다. 바이러스가 온 지구를 덮었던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절 일부 목회자와 교회 그리고 교인들은 어떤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있었더랬습니다.
소위 하나님께서 자신들만큼은 지켜줄 거라고, 신앙이 자신들만큼은 안전하게 해줄 거라고, 그래서 더 자주 특별한 열심으로 모여서 드리는 뜨거운 기도가 자신들만큼은 보호해 줄 거라고 굳게 믿었던 적이 있었더랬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믿는데 왜 없었겠습니까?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것이 오만이고 독선이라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실예로 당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연세대 공학박사가 발명했다며 디지털 쓰리디 파장이 나와서 바이러스를 퇴치해준다는 안티 코로나 바이러스 카드를 무료로 나눠준 일이 있었습니다. 이 카드를 지닌 사람은 코로나십구로부터 예방될 수 있고 확진자와 환자도 쉽게 회복될 수 있으니 종이 한 장에 딱 요만했어요. 아, 요거, 요거 절반, 절반. 그래서 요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안 들어가네요. <laughs> 여기 막혀 있어요, 제 거는. <laughs> 그래서 설교 시간에 딱 한 장 이렇게 집어넣으시더라고요. 종이 한 장에 무슨 역사가 나타나겠나 의심하지 말라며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기도 했더랬습니다. 결국 얼마 못 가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밝힌 한 감염외과 전문의는 이 세상에 그런 게 있을 리 없다고, 교회가 말도 안 되는 걸 믿고 있으니 어이가 없고 부끄러울 따름이라며 공개적으로 질타를 했고요. 이 카드를 발명했던 공학박사라는 분은 과거 사기 혐의로 벌금형을 받은 이력이 밝혀졌고요. 그 교회는 성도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차원에서 소개한 것이라며 카드 배포를 중단했는데요. 저는 바로 이 지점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빠지기 쉬운 삐뚤어진 특권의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비틀린 거예요. 왜곡된 거예요. 흥미로운 점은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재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나왔던 수많은 비법들이며 카톡을 쉴 새 없이 울리며 널리 널리 전파되었던 그 많은 민간요법들이 지금은 싹 다 사라지고 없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것을 신앙의 부재라기보다는 신학의 부재라고 보는데요. 과거 이스라엘이 민족신으로 여겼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우리 교회의 하나님, 그리고 같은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이라고만 제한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이 강단에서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대놓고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할 거 아니에요. 우린 성도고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카드가 그렇게 좋다고 소개해 주시는데 그것도 무료라는데 저 같아도 받고 싶겠어요. 두 장, 아니 수십 장 받아서 여러분 모두 나눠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울타리 안에 있는 목사의 말도 믿어야겠지만 그 분야에서 검증된 의사의 말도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면 기도도 하지만 어디에 갑니까? 병원에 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병원에 가서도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현대의학만 의지하지 않고요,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인이십니다.
예배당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에 무소부재하신 분이시며 교인들에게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전 인류를 사랑으로 돌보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매주일 믿음으로 고백하며 드리는 찬양이 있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네. 온 세상 다스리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인이십니다. 나도 소중하지만 남도 소중하고요. 믿는 사람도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이지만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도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면요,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그렇다면 믿음이 있으나 없으나 다 똑같다는 말씀이신가요? 하나님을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으면 괜히 힘들게 믿을 필요 없겠네요. 어렵게 놀려왔는데 시간 내서 예배 드릴 필요도 없고 유튜브로 볼 게 얼마나 많은데 실시간 예배 같은 건 굳이 안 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이죠. 이에 대한 답변으로 일화 하나를 소개하면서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육십오 년까지 미국은 남북전쟁으로 인구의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백삼만 명의 사상자를 내었고 전사자만 육십이만 명에 달했는데요. 당시 소위 바이블 벨트라고 불리는 남부의 백인들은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많았습니다. 목화 재배를 위해 노동력이 필요한 남부에서는 성경의 노예제도를 인정하는 기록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들 편이라고 굳게 믿으며 열심히 기도하면서 싸웠더랬습니다. 동시에 북부의 신앙인들 또한 하나님이 자신들 편이라고 믿고 기도했는데요. 그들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가르침과 종이나 자유인이나 모두 예수 안에서 하나라는 말씀에 따라 흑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싸웠습니다. 남군에는 로버트 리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탁월한 전략가로서 북군은 번번이 여러 전투에서 패하게 됩니다. 그때 북군의 참모들이 링컨을 위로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각하, 염려 마십시오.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때 링컨이 했다고 전해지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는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야. 교회 편이야. 믿는 자들의 편이야. 이것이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이것은 기독교를 오해해도 단단히 오해하는 것입니다. 관건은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냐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신앙입니다. 여기에 수많은 타 종교들과 무속신앙, 점집과 철학관과의 차별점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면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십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내 편에 있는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는 믿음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놀랍게도 우리만 하나님 믿는 거 아니랍니다. 귀신들도 하나님 믿습니다. 아니, 그냥 믿는 정도가 아니라 더 잘 믿고 굳세게 믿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와 귀신들의 믿음의 차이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 편에 서 있냐, 서 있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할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께 지극정성을 들여 어떻게든 내 편으로 만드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부른 찬양의 고백처럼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가정에서 하나님 편에 서 계십시오. 직장에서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학업을 할 때 하나님 편에 서 계십시오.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어디에 있든 간에 하나님 편에 서 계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은 내 편 되어 주신답니다. 바라기는 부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늘 기억하시며 언제라도 나의 주인이요 왕이신 하나님 편에만 굳게 서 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